오늘은 공심채 볶음이 아닌 미나리 볶음을 해 먹어볼게요. 공심채가 마트에 없네요. <laughs> 이렇게 미나리를 넣고요. 빠르게, 빠르게 볶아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만들어 놓은 소스 붓고 볶아주면 뭐 완성입니다. 소스는 뭐 그냥 간장, 굴소스 그런 베이스고요. 처음에는 그냥 마늘기름입니다. 이제 어느 정도 얼추 볶아주면은 이제 기호에 따라서 후추나 페퍼론치노 같은 거 그런 거 뿌려주면 좋고요. 그러면은 이제 완성입니다. 밥안주이자 술안주인 미나리 볶음입니다. 원래 하려던 건 공심채 볶음이지만 <laughs> 미나리 볶음을 한번 해봤습니다. 미나리는 마트에 있으니까요. 공심채가 없어서 미나리로라도 이렇게 했습니다. 볶음을. 이건 어리굴젓이고요. 밥, 탄산수 이렇게 먹어볼게요. 여러분, 공심채가 없네요. 이런. 미나리로라도 먹어볼게요. 이렇게 미나리. 맛은 있다. 미나리는 삼겹이랑 먹어도 맛있잖아요. 삼겹살. 굴소스가 들어가서 확실히 풍미가 있네요. 맛있다. 이 국물이, 여기서 나온 국물이 있거든요. 국물? 이게 아주 기가 막힙니다. 밥 비벼 먹어도 되겠어요. Very good. 아, 김이 있으면 딱인데 어리굴젓 싸먹으면. 어리굴젓.
둘 다 간이 있는 음식들이라서 다른 반찬이 필요 없네요. 맛있습니다. 아, 이거 후라이라도 하나 할 걸 그랬나? <clears throat> 미나리는 반절이 남아가지고 그거는 뭐 삼겹살이랑 나중에 먹든지 따로 처리를 할 예정입니다. 솔직히 어리굴젓은 제 스타일 아니에요. 약간 비려서. 밥이 너무 많다. 원래 공심채를 하려고 했는데 그게 다른 말로 이제 모닝글로리라고 하더라고요. 더 글로리라는 드라마 오늘 하는데 넷플릭스에서. 아무튼 이렇게 오늘도 한 끼를 해결했습니다.